여기 있어, 여기. 다 뜯어야 돼, 여기를. 여기를 다 뜯어야 돼. 핫, 핫, 여기. 여기 있어, 여기. 안녕하세요, 신아자동차공업사입니다. 오늘 입고된 차량은 BMW F zero one 칠삼공디입니다. 차량 체크 컨트롤 메시지에 스티어링 경고등 점등으로 인해 입고되었습니다. 이스타로 진단했을 때 HRS 컨트롤 유닛 관련 통신 불량에 관련된 fault가 확인해서 트렁크 뒤에 있는데 탈거를 해보니까 상태가 이런 상태였습니다. 근데 이게 지금 보면은 얘가 지금 알루미늄 판이 그 아주 그냥 빠스라지는데 이게 얘가 배터리 전해액 때문에 녹은 거예요. 배터리를 교환을 아주 오랫동안 안 하셔가지고 전해액이 흘러나와서 바로 이렇게 이제 트렁크 뒤에 붙어 있는데 다 가지고 전해액이 닿아서 녹은 겁니다. 이렇게. 그래서 지금 아예 작동 불량인 거예요. 이게 HRS control unit인데 이걸 교환을 하고 이제 이시스로 코딩하고 adaptation steering 값 adaptation 하고 이제 시운전 진행해 보니까 정상으로 확인됩니다.